올해 그 바른언론 시민행동, 공정언론 국민연대 이런 이제 단체가 있습니다.
아, 예. 예.
단체에서 이제 올해 10대 가짜뉴스를 꼽았는데 일단 내용을 보기 전에 올해 최악의 가짜뉴스 미디어로는 MBC를 꼽았어요.
당연하죠.
아, MBC의 그 M 있잖아요.
<laughs> 예.
M이 저는 매국 방송, 그 다음에 막장 방송, 그 다음에 민주당 이중대, 3M이다.
예, 예. 예.
3M, 이 MBC.
못된 방송, 못된 방송.
아, 못된, 그 4M이네.
막 가는 방송.
예.
금방 막 생각이 나네.
뭐 계속 M이네.
<laughs> 예.
<laughs> MBC 꼽고.
예.
그 다음에 진행자 중에는 이번에 잘렸죠?
예.
KBS의 주진우 라이브.
예, 예.
이게 올해 최악의 진행자다.
예.
이랬고요.
예.
그 다음에 가장 많은 가짜뉴스를 만들어낸 정치인은 역시 흑색 사기꾼, 흑색 거사, 거대한 사기꾼, 흑색동 있잖아.
예. 흑석동.
김의겸.
김일기영.
이렇게 꼽았고요.
예.
자, 그러면 이제 1번부터 한번 살펴보면 올해 최악의 가짜뉴스는 대장동 몸통 바꿔치기.
예. 아.
여기에 두 가지가 있었잖아.
예, 예.
최재경을 흉내내가지고 도용해서 원래 그 채현이라고 김병욱 보좌관 이자가 최재경이 흉내내서 녹음한 거 있잖아.
보좌관. 예. 예. 예.
요거에 있었고 그 다음에 신학림 김만배.
예.
이게 바로 책.
예.
이거로 했는데 이게 1위로 꼽혔거든요.
두 건에 1억 6,500. 예.
그렇죠.
예.
지금 신학림 김만배 이 사건은 이게 1위로 꼽힐 만합니까?
예. 예. 아, 이게 저는 왜 그러냐면은 이 희대의 사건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대선 공작을 대선에서 그 이슈를, 핵심 이슈를 완전히 그 몸통을 바꿔치기 하는 거잖아요. 네. 몸통 바꿔치기 했는데 여기에 좌편향된 언론이 저는 가담했다는 것이 정말 제가 신문방송학을 전공을 했는데 그 언론학 석사입니다, 제가.
아, 예.
그리고 신문사에 35년 동안 있는 입장에서 보면은 이건 정말 국기문란인데, 국기문란 사건인데 그 중에 언론이 이 참여를 했다, 참전을 했다. 이것은 상당히 심각한 거라고 보고, 그리고 또 기자가 하는 일이 진실을 전하는 거죠. 팩트 체크하고 그 정말 이게 떠드는 소문도 전부 다 팩트 체크해가지고 정말 진짜 뉴스를 보내야 되는데 그걸 가짜 뉴스를 만들어가지고 그 민주당의 손아귀에 놀아나면서 그것은 정말 가짜 뉴스 이게 1위가 되기에 충분한 거죠. 이런 가짜 뉴스는 30대 가짜 뉴스 중에서 1위 자격이 있습니다. 자격이.
<laughs> 제가 저번 주 수요일 날 김만배 씨 만나가지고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예. 아, 예. 예, 법정에서.
예, 제가 재판 끝나가 김만배 씨가 살이 8kg 찌더라고.
예. 아.
원래 9kg 빠졌다가 다 회복한 것 같아.
예.
통통해, 김만배 씨가.
예. 예.
제가 이제 신학림하고 김만배 이걸 제가 물어봤죠.
예.
아니, 김만배 대표님, 그 책을 이렇게 1억 5천에 부가세까지 그 해가 1억 6,500원에 그 말도 안 되는 책을 사준 거, 그 사무실에 쓰레기처럼 버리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렇죠.
공작 아닙니까? 이랬더니 김만배 씨가 하는 말이, 아, 서 변호사, 그게 아니고 이 책은 진짜 국보급 책인데 한국일보에서 3억에 사겠다는 거 자기가 반값에 깎고 깎아서 1억 5천에 샀다는 거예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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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3억에 다른 데 팔라는 걸. 이런 이게 거짓말을,
한국일보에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그거 정말 그거.
이게 말이 됩니까? 3억에?
<laughs> 그 신학림 씨도 그렇고 김만배 씨도 그렇고 한국일보 계열사에 있었죠.
예.
한국일보가 본지가 한국일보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일간스포츠에 김만배 씨가 있었어요.
예.
그리고 신학림 씨는 영자신문에 있었습니다.
예.
코리아타임즈. 영자신문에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하냐면은 같이 노조를 했어요. 노조를 하면서 이제 알게 됐는데 그렇다면은 한국일보에서 그때 노조를 했던 신학림 씨 책을 정말 그렇게 사려고 했다면은 정말 정말 그랬다면은 이거 한번 파헤쳐 봐야 돼요.
3억, 그것도 이게 범죄잖아요.
범죄죠.
노조걸 위원장 3억에.
<laughs> 예, 예,
그건 저는 가짜라 보이고요. 근데 요거 이제 관련해가 1위가 이제 그 신학림 김만배 녹취록이잖아.
음,
근데 대장동 몸통 바꿔친 게 아까 최재경 건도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것도 이게 그 이철수라고요.
예, 음, 예,
그래가 최재경이하고 대화한 것처럼 해서 그때 최재경이가 윤석열 검사의 직속 상관이잖아.
예,
그러니까 이제 최재경이가 마치 대화하는 것처럼 해서 윤석열이가 조우형의 실체를 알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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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녹음 조작했잖아요.
예,
요걸 관련해 가지고요.
예.
중요한 게 송평수 변호사. 송평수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
압색됐죠. 예, 예, 예.
이 송평수 변호사가 대변인이에요.
예. TF, 몸통 바꿔치기 TF죠.
민주당 TF.
한마디로 화천대유 TF인데, 거기 대변인을 했죠.
예.
예.
그러니까 거기에 압수수색을 지금 했다.
예. 음.
이 말은 이제 결국 윤석열 대장동 몸통 바깥의 이 공작의 최종 주범은 이재명이다.
예. 음. 아, 그럼요.
이재명이다.
예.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이게 이재명이 아닐 수가 없는 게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 최재경 목소리라고 속인 그 최헌의 그 모시는 영감이 김병욱이잖아요.
예. 예.
김병욱은 7인의 멤버입니다. 이재명이 7인의 멤버예요. 7인의 멤버고 화천대유 TF 그 팀장이었어요. 그 몸통 바꿔치기 팀장인데 그러면 그것은 어디 그 산하에 있는 거냐? 이재명 후보 산하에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공작을 했으면은 전부 다 이재명에게 다 보고를 했겠죠. 아니 자기가 이런 일을 이 엄청난 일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후보 모르게 하겠어요. 전부 다 후보한테 자랑을 해야지 나중에 또 공천 받을 거 아니에요. 그 전부 다 자기가 이렇게 했다고 했을 거고 그때 녹취록 하나 나오는 거 보면은 김병욱이 그런 이야기 했죠. 내가 이번에 이걸 싹 다 정리를 해서 아마 보고를 하겠다는 이야기겠죠. 싹 다 정리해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재명에게 보고가 됐다고 봐야 되는데 이재명은 그거 가짜인 거 다 알면서 그 뉴스타파 나중에 이제 이건 좀 다른 쪽의 라인이지만은 어쨌든 이 가짜 그 몸통을 바꿔치고 있다는 걸 알면서 그런 뉴스타파 대선 사흘 전에 보도한 거를 대대적으로 자기가 앞장서서 뿌리고 그렇게 했던 거죠.
예. 지금 이제 그 속보로 오늘 압수수색이요.
뭐, 네,
그 송평수 변호사인데 말고도요.
네,
송평수 변호사는 이제 그 대장동 최재경과 관련한 그 압수수색이고, 그 다음에 그 우리 얼마 전에 김용희 있잖아.
예. 아, 예, 알리바이.
김용희 이제 5년 받았죠?
예, 예. 옥룡바이 법정 구속됐죠.
예, 그게 이제 그 김용희가 무죄 받으려고 이제 알리바이 요걸 조작한 게 있잖아요.
예.
이게 원래는 이제 이홍우 씨가 한 거거든요. 이홍우.
경기도 뭐 산하기관.
경기도 시장 상권진흥회장이에요.
예, 예, 예.
이홍우.
음,
근데 이자하고 관련해서 또 공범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있겠죠.
오늘 두 개를 지금 압수수색 중에 있습니다.
음.
하나는 누구냐 하면 이우종.
이우종.
아주 중요한 사람이에요.
음.
시청자님들에게 꼭 기억해야 될 이름이에요.
어.
이우종.
예.
이자가 경기도 아트센터 센터장이야.
음. 음.
근데 이우종하고 그다음에 부대변인 지금 성준후
음. 예, 성준우. 예.
두 명을 오늘 지금 강백신 검사 오늘 이제 압수수색 중에 있는데, 이우종이가 왜 중요하냐?
음. 예, 예. 음. 예.
우리 그 이재명 재판 중에 김문기 씨 몰랐다 있죠.
그렇죠. 예.
근데 김문기 씨가 돌아가시고 나서 유족들이 기자회견 하려는데 회유하고 말린 거 있었죠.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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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우종입니다.
예.
이우종이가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나왔어요.
아. 음, 음.
이재명의 숨은 실세입니다.
아, 그럼,
이분이 김문기 씨 유족을 만나서 기자회견을 말린 게 이우종이고, 그 다음에 김용의 알리바이를 조작하려고 한 게 이우종입니다.
그렇지. 그, 뭐, 무만료, 회유하려고 했죠. 예, 예, 예.
이자가 만약에 구속된다면 저는 이재명한테는 숨은 실세, 치명타다.
음, 음. 많은 걸 알고 있겠네, 이 사람은. 예, 예.
이우종이가 키맨이에요. 서울대 경영학과 나왔는데 제가 알기로 지금 김현지하고 이우종입니다.
음, 음.
그 다음에 김진욱이라고 조폭.
아, 여성 보좌관하고. 아, 있죠.
지금 이재명의 3대 실세라면 수석보좌관 김현지, 그 다음에 조폭 출신 수행비서했던 김진욱, 그 다음에 이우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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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자가 모든 거기에 김용 알리바이도 조작하고 이재명 재판이니까.
음, 음. 예, 예,
그 다음에 김문기 씨 유족도 회유한 이런 자기 때문에 우리 꼭 기억해놔야 된다.
예, 예.
이건 관련 사건으로 1위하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어, 어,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2등, 이것도 잠깐 짚어보면, 야, 좌파들이 2등은 후쿠시마 오염수죠.
음, 음. 아이고.
이게 뭐냐면 일본 정부하고 IAEA가 유착이 돼서 100만 유로 뇌물을 줬다.
<laughs> 예, 예, 음, 음,
와, 일본에서 IAEA 있잖아.
예, 예, 음, 음,
국제원자력기구. 100만 유로 뇌물을 줬다. 그 다음에 일본의 처리수가 7개월에서 2년 뒤면 제주로 유입한다.
예.
이게 2로 꼽혔거든요.
예.
이건 어떻게 봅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때 이 더탐사라는 데서 보도를 했죠. 괴담을 보도를 했는데 그때 일본에서도 이게 보도가 됐어요. 국제망신 당한 겁니다.
그렇죠.
일본에서 그 내각에서 그런 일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고 일본 언론이 물어보니까 국제망신을 당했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걸 그냥 무작정 맹신을 했는지 아니면 맹신을 믿고 싶어서 그랬는지 가짜뉴스인지 알면서 그랬는지 그때 IAEA 그 라파엘 그로시 사무총장이 왔지 않습니까, 한국에.
예.
졸졸졸 쫓아다니면서 개딸들이 졸졸 쫓아다니면서 100만 유로 왜 받았느냐 마치 기정사실처럼 그렇게 하고 막 쫓아다녔어요.
예.
그리고 그것을 좌파 유튜버는 막 찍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면 이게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전혀 사실이 아닐 뿐더러 후쿠시마 이 괴담 자체가 지금은 쏙 들어갔죠. 이거 지금 후쿠시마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좌파들이 아무 그게 없어.
마치 뭐 난리가 나는 것처럼 가서 뭐 그 해안가 돌아다니면서 뭐 앞으로 이제 우리 김밥도 못 먹는다.
예.
김 때문에. 막 그런 이야기를 다 이재명이 자기가 다 했어요. 자기가 다 하고 또 그 자기 방탄 단식하면서 그것을 하나의 또 이유로 또 갖고 들어갔어요. 근데 후쿠시마 그대로 지금 방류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는데 지금 아무 이상 없죠. 물론 뭐 5년 후에 이렇게 다시 돌아온다고 하지만은 다른 데 다 도착했을 거 아니에요. 뉴질랜드나 이런 데는 인근에는. 그런데도 지금 이상이 있다는 소식은 전혀 없는데 그렇게 심한 가짜 뉴스를 퍼뜨려 놓고 지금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지금 앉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짜뉴스가 우리 그 이영애라고 있잖아.
네. 예, 영화배우.
옛날에 대장금으로 이영애 배우 있잖아.
예. 그렇죠. 예.
이게 아마 정진석? 이분이 정진석하고 친척이죠? 아마 그럴 겁니다.
아, 예, 예, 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뭐 친척일 거예요.
예.
근데 이분이 기부를 하니까 김건희 여사하고 친하다.
음.
김건희 여사.
음.
솔직히 그게 없었거든요.
어.
이게 3위가 됐고요.
이것도 좌파 유튜버에서 나왔네요. 열린 공간.
열린공감TV.
예, 예.
그 다음에 네 번째 재미있는, 이거는 제가 아니까. 네 번째는 조국이가 차지했습니다. <laughs> 조국이가 빠지면 안 되지.
예.
조국이가 뭐라고 주장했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압수수색이 376번이다. 저 이걸 모르겠어요. 제가 알기로 이재명 대표가 법인카드를 많이 썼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거 한 129군데 억지로 다 포함하면 뭐 조금 더 될지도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 식당 전표 확보한 거.
예. 그러니까 그건 하나로 봐야 되는데.
그게 170 몇 개 업체라는 거잖아요. 그 전표가. 그걸 170 몇 개로 뭐 포함시킨 거예요.
그래도 376번을 이재명 압수수색했다.
그래도 아니에요. 예.
이거 조국이가 이거 근거 있습니까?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말이 안 돼요.
검찰에서 30 몇 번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때 37번이라고.
예.
검찰에서 37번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제가 이것을 그때 당시에 그 민주당이 무슨 근거로 이렇게 하는지 찾아보니까 어떤 민주당 당직자 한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언론에 보도된 걸 다 합해봤다. <laughs> 언론에 보도된 걸 다 합해봤다. 이러면 그러면 하나의 압수수색을 가지고 한 10개 언론사가 보도를 하면 그게 10번이에요.
언론에 보도된 걸 다 빼봤다고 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근거가 없이 뭐 아무거나 막 주워 담아가지고 가잉 수사한다고 이렇게 했는데 검찰에서는 자기들이 영장을 발부받은 게 있잖아요.
예.
발부받은 게 있으니까는 확실하게 밝히는 거죠. 법원도 다 알고 있는 거니까 30몇 번이라고 딱 밝혔죠.
그리고 이제 야, 드디어 문재인이가 놓네.
문재인.
문재인이가 6위입니다.
예.
6위밖에 안 돼. 문재인이가 뭐랬냐?
워낙 가짜뉴스가 많았어.
문재인이가 이랬어요. 진보 정부에서 안보 성적도 경제 성적도 월등하게 좋았다.
예.
야, 문재인이가 좌파 정부가 안보 성적도 경제 성적도 좋았대. 문재인 때 우리 안보가 완전히 무너지잖아. 자행이.
네.
그 다음에 경제도 소득주도 성장해가지고 망가지잖아. 근데 가장 좋았다. 이건 어떻게 봅니까?
경제는 이제 가장 수치상으로 가장 좋았죠. 통계 조작했으니까. 통계 조작 하면 집값 가지고 다 통계 조작했잖아요.
조작을 했다. 예.
통계 조작하고도 역대 최악이다 이렇게 나는데 조작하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통계 조작 그리고 이것은 또 그 거짓말이고 이 안보가 좋았다? 아니 안보가 좋은데 그 개성 한복판에 있는 남북 연락사무소 그게 우리 돈으로 가서 지었는데 그걸 하루아침에 폭발시켜버립니까 그걸?
그러니까.
폭발시켜버리고 뭐 또 삶은 소대가리 뭐 이런 소리를 그 대한민국 대통령에게 국군 통수권자에게 삶은 소대가리를 이야기할 만큼 그렇게 멸시를 받았죠. 멸시받고 조롱받고 이렇게 한 상황에서 안보가 좋았다 하는 건 정말 지나가던 소도 웃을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대충 소개만 하면 7위는요.
네.
MBC가 보도했는데 홍콩에 수산물 상인을 해가지고 일본 수산물 안 받는다. 이거 가짜다.
그렇죠.
이게 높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사드 때문에 100명 중에 암이 10명이 걸렸다.
이것도 있고. KBS.
예, 이것도 가짜고요.
예.
그 다음에 박지원도 하나 놓네. 박지원은 와, 광우병 때 촛불 해가지고 30개월 미만 돼가 광우병이 안 생긴 거 아니냐 이렇게 했고요.
이분도 왜 가짜뉴스라는.
마지막 9위 하나.
<laughs>
<laughs> 마지막 9위가 청담동이네.
아이고.
와, 청담동 술자리 큰데 이게 9위밖에 안 되네요.
이게 저번에 한번 1위로 선정이 됐을 거예요.
예.
네, 제 기억에. 저번에 한번 1위로 선정이 됐는데 이 기간이 있기 때문에 기간이 있어서 그 다음에 이제 청담동 술자리 가옥 그 관련해서 다른 이제 파생된 일을 이걸 쳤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9위로 갔을 겁니다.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요.
네.
제가 이제 가짜뉴스와 관련해서 오늘 이것도 채널A에서 제가 유시민한테 유시민도 가짜뉴스 한동훈 장관이 노무현 재단 계좌를 뒤졌다.
500만 원 벌금.
벌금 500만 넣었잖아.
그렇죠.
이걸 제보고 논평하라길래 제가 뭐랬냐면 오늘 방송에서 아니 이 유시민의 가짜뉴스가 한동훈 장관 명예가 얼마나 훼손됐냐. 이게 벌금 500만 원짜리냐. 이러면서 제가 조선시대 허균 이야기를 했어요. 홍길동전, 허균. 이자가 이제 광해군 때 막 외놈들이 쳐들어왔으니까 저 북쪽 오랑캐가 서울 시민들 도피해라. 이렇게 가짜뉴스를 퍼뜨려 가지고 혹세무민죄로. 원래는 이제 그 사형시킬 때 따뜻한 봄부터 가을까지는 안 시켜요.
아, 그래요?
예, 춘분에서 추분 안 시켜요. 근데 대역죄인은 부대시 기다리지 않고 바로 그냥 사형시켜버려요.
예. 아,
허균이가 부대시 당했다니까?
예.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사형시켜버렸어.
가짜뉴스를,
유심히 그 자리에서 이게 목은 못 빼도 구속시켜야지.
예.
정봉주도 구속됐잖아요. MB.
그렇죠.
벌금 500이 뭐냐? 저는 이런 가짜뉴스 퍼뜨린 이자들 혹세무민한 죄로 얼마나 우리 국론을 분열시키고 얼마나 개인의 명예를 훼손합니까?
그래요. 네.
진짜 저는 구속 이런 게 엄벌로 처리해야 된다.
이 국론 분열을 시켰고 또 이게 엄청난 소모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봅니다.
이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청담동 가짜 술자리 이게 정말 술 먹고 늦게 귀가한 여성 한 명이 자기 남자친구에게 거짓말한 거 이거 조사만 해보면 바로 그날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김현장 변호사 30명이 앉아있다는데 김현장에 한번 물어보지도 않고 다 알면서 이렇게 가짜뉴스를 저는 퍼뜨렸다고 보는데 그렇게 함으로 해서 얼마나 지금 예를 들어서 국회에서 대정부 질문을 하는데 정책 가지고 정말 나라 정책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제1야당이라는 데서 그 최고위원회의에서 그거 가지고 털어놓고 그거 엄청 털어놓고 희덕거리고 그런 것이 상당히 국론을 분열시킬 뿐이 아니고 국가 에너지를 낭비하는 그런 결과를 낳기 때문에 엄벌해야 된다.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